광전 효과에 대해서 빛의 파동 이론에 의해 예측되는 결과와 실제 실험 결과를 비교한 것이다. 예측 결과, 광전자가 방출되는지를 결정하는 요인, 빛의 세기, 또한 광전자의 운동에너지를 결정하는 요인도 빛의 세기가 되는 거죠. 빛의 에너지는 빛의 세기와 관계가 되기 때문에 빛의 세기가 약할 때 광전자의 방출, 빛의 세기와 상관없이 빛의 세기가 약하면 약할수록 전자를 방출시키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모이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얘기죠. 또한 빛의 세기가 강하면 전자를 방출시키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를 모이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시간이 짧게 걸리는 거고. 그래서 디귿, 빛의 세기가 약할 때 방출되는 광전자는 시간이 걸린다. 하지만 실험 결과적으로 보면 광전자가 방출되는지의 결정 요인은 어떠한 특정한 진동수 이상의 어, 빛을 쪼였을 때 그때 광전자가 방출이 됐죠. 기역은 진동수가 되는 거고, 광전자의 운동 에너지도 어떤 특정한 이상의 진동수의 빛을 비춰줬을 때, 그리고 그 빛의 진동수가 크면 클수록 광전자의 운동 에너지도 크게 나타났어요. 빛의 세기 약할 때의 광전자의 방출, 특정한 진동수 이상인 경우는 광전자가 즉시 방출을 했고요. 이를 통해서 빛은 입자성을 나타낸다라는 것을 확인한 거죠. 한 개 진동수가 에프 제로인 어떤 금속의 빛을 쪼여졌을 때 광전 효과가 일어날 수 있는 빛의 조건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기역. 빛의 진동수가 한 개 진동수보다 작은 빛을 비춰도 빛의 세기가 세면 광전 효과가 일어난다. 빛의 파동 이론에 의하면 광전 효과가 일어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어떠한 특정한 빛의 진동수, 즉 한 개 진동수보다 작은 빛을 아무리 오랫동안 비춰도 광전 효과가 일어나질 않는 결과를 얻었죠. 이게 옳지 않은 문장이 되는 거고요. 니은, 파장이 한 개 진동수분의 빛의 속도보다 큰 빛을 비치면 광전 효과가 일어난다. 빛의 속도는요, 한 개 진동수 곱하기 한 개 파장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 한 개의 파장은 한 개의 진동수분의 빛의 속도. 그러면 파장이 이 값보다 크다 라는 얘기는 한 개 진동수보다 작은 빛을 비췄다는 얘기죠. 그러면 광전 효과가 일어날 수가 없겠네요. 디귿, 광자 한 개의 에너지가 프랑크 상수 곱하기 빛의 진동수 이상일 때 광전 효과가 일어난다. 그렇죠. 한 개 진동수 이상의 빛의 에너지를 갖는 광자에서만 광전자가 떨어져 나갈 수 있는 광전 효과가 일어나는 거고요. 빛의 이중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빛은 파동성과 입자성을 모두 가지고 있다. 옳은 문장이고요. 빛이 진행하는 과정에서 파동의 성질을 나타내고 다른 입자와 충돌할 때는 입자의 성질을 나타낸다. 예, 옳은 문장이 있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어, 사진 건판에서 감광시키는 과정을 보면요. 빛이 렌즈를 통해서 사진 건판까지 돌아, 도달할 때까지는 빛의 파동성으로 설명할 수 있고, 사진 건판에 도달한 광자가 사진 건판을 감광시키는 과정에서는 빛의 입자성으로 설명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진행 과정에서는 파동성을 나타내고, 그리고 충돌하는 과정에서는 입자성을 나타낸다. 디귿, 한 현상에서 빛이 입자성과 파동성을 동시에 관찰할 수 없다라고 했죠. 파동성의 성질이 강하면 상대적으로 입자성에 대한 성질은 약해지는 거고, 또 입자성에 대한 성질이 강하면 파동성의 성질은 약해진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 빛에 의해 일어나는 현상들, 비눗방울의 색, 바늘구멍을 통과한 빛, 태양전지. 비눗방울의 색은 간섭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비눗방울 구멍을 통과하는 빛은 회절, 회절무늬, 태양전지는 광전 효과. 빛의 입자성과 파동성에 관련된 관계되는 현상을 각각 골라 옳게 짝지은 것은, 간섭과 회절은 파동성의 대표적인 현상이 되는 거죠. 광전효과는 입자성에 대한 대표적인 현상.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디지털 카메라가 사진을 저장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씨씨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수백만 개 이상의 광 다이오드로 구성되어 있다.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요. 단위 면적당 화소수가 클수록 상이 선명하다.
비춰진 빛의 세기에 대한 정보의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선명한 상을 얻을 수가 있겠죠. 빛이 도달하면 각 화소에서 광전 효과에 의해 전자가 발생을 하고요. 색 필터를 배치해야 빛의 색을 구별할 수가 있다. 역시 옳은 문장. 씨씨디 자체는 빛의 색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했죠. 빛의 세기만 감지를 한다, 씨씨디는. 그래서 씨씨디 앞에 색 필터를 배치해야지만 각 필터를 통과하는 빛의 세기를 측정할 수 있고, 그리고 빛의 색을, 색을 구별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오 번. 각 화소에서 발생하는 전기 신호의 세기는 입사하는 빛의 진동수에 비례하는 게 아니라 빛의 세기에 비례하는 거죠. 따라서 정답은 오 번. 전하결합 소자를 이용하는 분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우주 천체망원경, 내시경 카메라, 씨씨티비. 그 외에도요, 스캐너도 있고 차량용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디지털 카메라 등이 있죠. 발광 다이오드, 발광 다이오드는요, 전기 신호를요, 빛 신호로 전환하는 장치가 되고요. 씨씨디, 전하결합 소자는 빛 신호를 전기 신호로 전환하는 장치가 되는 거죠. 전자의 운동량과 드브로이 파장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로 옳은 것은, 전자의 질량을 small m으로 놓고요. 그리고 전자의 속도를 V, 전자의 드브로이파, 즉 물질파의 파장을 람다라고 했을 때 물질파의 파장은 전자의 질량 곱하기 전자의 속도 분의 프랑크 상수로 표현할 수 있죠. 질량 곱하기 속도는 운동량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따라서 파장과 운동량은 서로가 반비례 관계에 놓여 있다. 사 번이죠. 전자가 전기력을 받아 화살표 방향으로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는 것을 나타냈고요. 전자가 A, B점을 통과하는 순간 전자의 운동에너지는 일 대 이, A점과 B점에서 전자의 드브로이 파장의 비를 나타내시오 라는 문제네요. 물질파의 파장은 전자의 질량의 속도를 곱한 값분의 프랑크 상수가 되는 거고요. 질량 곱하기 속도는 물질파의 파장분의 프랑크 상수로 나타낼 수가 있죠. 전자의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전자의 질량에다가 전자의 속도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고, 이 식을 변형시키면 이엠분의 엠브이의 제곱. 위의 식을 아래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 엠분의 일 곱하기 람다분의 h의 제곱의 식이 나오네요. 물질파의 파장과 에너지의 관계는 루트 운동 에너지분의 일로 나타낼 수 있는 거고, 그러면 A점과 B점에서의 전자의 드브로이 파장 람다 A 대 람다 B는 A점에서의 운동에너지의 루트를 씌운 값분의 일 대 B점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지점에서의 운동에너지에다가 루트를 씌운 값분의 일, 그러면 루트 이 대 일의 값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루트 이 대 일이 된다. 입자의 파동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입자의 속력이 빠를수록 물질파의 파장은 짧아진다. 물질파의 파장은 입자의 질량의 입자의 속도의 곱분의 프랑크 상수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 입자의 속력이 빠를수록 물질파의, 물질파의 파장은 짧아지겠네요. 니은, 투수가 던진 야구공에서도 파동성을 눈으로 관찰할 수가 있다. 야구공은 전자와 같은 입자와 달리 질량이 매우 크죠. 따라서 투수가 던진 공의 운동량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물질파 파장이 매우 짧아서 파동성을 관찰할 수가 없어요. 니은 옳지 않은 문장. 그 전자의 회절 현상으로 물질 입자가 파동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예, 옳은 문장이 되는 거고요. 뭐 대표적인 예가요. 전자를 얇은 어, 금속박을 통과시킬 때 나타나는 회절 현상에 의한 회절 무늬가 있죠. 어, 입자의 파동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던 실험이었어요. 디귿 옳은 문장. 따라서 정답은 삼 번.